오랜만에 묵은 앨범을 보니까 선생님들과 함께한 시간이 떠올라 오늘 시청자분들과 선생님과 함께하는 추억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아침 일곱 시에 전화가 왔어요. 근데 받으니까 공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누구시냐고 하니까 강원도에서 오신 선생님이래요. 그래서 누굴 찾느냐고 하니까 전덕기 씨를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남편이 공항에 누구 라이드를 하러 가서 안 들어오고 있는 중이라 들어오시면은 연락을 드리겠다고 했더니 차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그러면 몇 분이나 오셨어요? 그랬더니 <laughs> 웃으면서 열여섯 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차가 한 대라 동생네 차들을 불렀죠. 그래서 네 대가 나왔습니다. 그 열여섯 분을 태우고 대학교 기숙사로 갔어요. 기숙사 삼 층으로. 근데 가는데 선생님들이 너무 배가 고프대요. 강원도를 떠나면서 밥을 한 번도 못 먹었대요. 그래서 또 저녁 되고 네 시인가 세 시가 됐길래 그냥 무작정 집으로, 우리 집으로 다들 왔죠. 오는데 저는 준비가 하나도 안 안 된 상태라 한국식품에 들려서 갈비 네 박스를 샀어요. 꽝꽝 얼었죠. 근데 그 중에 여선생님들이 네 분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그 언 고기를 녹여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반찬도 아무것도 없고 갈비 사면서 콩나물 좀 많이 사고 풋고추 사고 우리 집들의 뒤뜰에 상추가 있어가지고 <laughs> 상추를 좀 많이 뜯고 그리고 집에 김치하고 그거만 해서 먹었습니다. 근데 그거라도 선생님들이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그 먹는 걸 보니까 제가 참 흐뭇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다시 기숙사를 가서 모셔다 드리고 연락처를 남기고 왔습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다시 또 갔어요. 갔는데 잠을 한 잔도 못 잤대요. 낮밤이 가리고 너무 피곤해서. 그래서 뭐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고 그런데 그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줬기 때문에 그날부터 영어 연수를 들어가는 시간이 돼 있더라고요.
근데 퇴근 시간이 네 시예요. 그래서 그 점심시간에도 못 보고 네 시 후에는 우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시 후에는 꼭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럼 가요. 가면 기숙사 생활도 익숙하지 않지. 그리고 그 당시에는 선생님들이 <laughs> 정말 영어도 잘 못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어, 부탁하셔가지고 같이 살아 다니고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냈죠. 그런데 한 일주일 지나면 이 캐네디안들이 이 박 삼 일을 홈스테이를 하게 해요. 그게 이제 프로그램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 선생님들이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틀씩 하느냐고, 하루만 하면 좋겠다고. 그럼 또 어떤 선생님은 하루만 하고 오고, 어떤 선생님은 이틀을 하고 오고, 이제 그 선생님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영어로 이렇게 말도 하고 그러면서 배운다고 하면서 그런 프로그램을 놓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일주일 후에는 제스퍼 밴프 이렇게 도는 그 코스를 넣어놨더라고요. 근데 또 제스퍼 떠나는 날은 샌드위치를 어떻게 먹느냐고. <laughs> 그래서 그런 거 들으면은 또 나는 또 그냥 못 보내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그 시간에 맞춰서 김밥을 싸들고 갔습니다. 일 인당 한 줄씩. 오렌지 하나, 김밥 한 줄, 드링크. 가면서 아침 요기 하라고. 그랬더니 선생님이, 어느 여선생님이 너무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다 고마워하죠. 깜짝 놀래죠. 깜짝 놀래. <laughs> 그러면서 울어, 울어 울면서 이런 사랑을 자기가 못 받아봤다고 하면서 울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면서 제스퍼라고 전화하고, 또 오면서 몇 시에 도착한다고 전화하고, 그러면 그 도착한다고 하-, 보낼 때는 그 기숙사로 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가요. 그럼 이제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며 뭐며 다 하죠. <laughs> 너무너무 재밌어요. 근데 그 듣는 것도 너무 재밌더라고. 근데 내가 또 그런 걸 좋아하는 거는 선생님이라는 그, 참 선생님이라는 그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아마 내가 그 선생님이라는 걸 참 부르고 싶었나 봐요. <laughs> 그리고 제가 선생님들한테 참 사랑을 많이 받았거든요. 정말. <laughs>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참 정이 더 흠뻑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지내는 게 이제 떠난 날이 되잖아요. 그러면 하루 전날 그동안에 수고하신 선생님들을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이 초대를 해가지고 파티를 열어줘요. 그러면 너무너무 재밌게 잘 놀고, 헤어질 때는 그 한 삼 주, 이 주 됐는데 그 아쉬움, 눈에서 보이는 그 아쉬움이 절절합니다. <laughs> 어느 Canadian 선생님은 눈물까지 흘리고 떠나는 날 아침에 또 볼 텐데 그날 밤에 또 우는 거예요. 그럼 나도 또 아쉬움 속에 또 그날 밤 헤어지고 떠나는 날 또 대학교 앞에까지 갑니다. 그러면은 또 우리 차로 공항까지 가기도 하고 그래요. 사람이 만났다 헤어진다는 거는 참 뭔가 그렇게 허전하더라고요. 그런 이제 그런 허전함을 안고 집으로 오는데 그냥 계속 허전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해에 칠월 달에 또 오잖아요. 또 오면은 그게 연줄로 연줄로 돼가지고 계속 몇 년을 그렇게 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거 보는 이 사진은, 사진은 이천오 년도에 선생님들이 왔다 가신 선생님들 사진이에요. 근데 그 선생님들하고는 특별히 정말 정이 많이 들은 것 같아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동안에 왔다 가신 선생님들을 많이 내가 경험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 즐거운 시간을 많이 보냈어요. 그리고 그 중에 오신 장학사 선생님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날 보고 막 반말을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느 선생님이, 여선생님이 아유 반말을 그렇게 하시면 어떡하시냐고 그랬더니 어, 나보다 어릴 텐데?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러세요? 그랬더니 그러면 뭘 까래요? 난 거기 까는 게 뭔지 모르지만은 뭘까요? 그랬더니 <laughs> 무슨 뭐 면허증 같은 걸 까래요. 그래서 아니 안 까도 저는 이제 말씀을 드렸죠. 사십오 년생이거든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나하고 동갑이라고. <laughs> 근데 그 선생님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야. 지금 이렇게 보니까 선생님들 얼굴이 한 분 한 분씩 다 기억이 나네요. 생생하게. 너무 그립고 보고 싶네요. 참 선생님들 너무 그립고 보고 싶고 많은 정을 참 저한테 주고 가셨는데 이 유튜브를 보실 수 있다면은 연락을 해주셨으면 참 고맙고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서로 안부를 좀 전하면서 묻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참 많이 사랑합니다.